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 Junior Time 스토리는요, 스케이트보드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림픽 때 스케이트보드 경기 보았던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에 관한 소식 어떤 얘기인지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vocabulary and expressions. 첫 번째 단어는 resurgence입니다. 여러분, resurgence가 뭘까요? 뭔가 앞에 이렇게 re로 시작했다라는 거는 뭔가를 다시 하고 이런 거랑 관련됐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자, resurgence라는 거는 bringing again into activity and prominence라고 했어요. 다시 활동을 하게 하는 것, 그리고 prominence라는 건 탁월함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다시 시작을 해서 뭔가 활동을 하는데 그냥 다시 시작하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주 화려하게 뭔가 탁월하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할 때 재기, 뭐 어떤 재기에 화려하게 재기에 성공했다. 부활의 뭐를 알렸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resurgence란 말을 하는 것이죠. 자, 본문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해 보고요. 두 번째는 동사 inspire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뭐 Junior Times, Teen Times 읽을 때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inspire 하면은 영감을 불어넣어주다 이런 얘기죠. 자, to make someone feel that they want to do something and can do it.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아, 나 저거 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혹은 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뭔가 동기부여를 받는 거를 우리가 동기부여 시켜주는 걸 inspire라고 얘기를 하고 거기에 우리가 동기부여를 받았을 때 inspired by 어떤 누구, 어떤 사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skateboard, <laughs> right? 자, 볼까요? The popularity of skateboarding has risen and fallen in popularity over the years. But interest in skateboarding has risen once again after the sport's inclusion in the Olympic Games. 네, 맞아요. 올림픽 이후에 뭐 양궁은 항상 우리가 1등이지만 양궁도 막 선수들 관심이 간다든지 뭐 펜싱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랑 비슷하겠죠. 자, skateboarding의 인기가 자, 올라갔다가도 내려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popularity하고 rise, fall에다가 쳤는데요. 자, 이 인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그래 왔습니다 라고 시제를 썼으니까 has risen and fallen 이렇게 쓰는 거죠. rise and fall 이런 상황입니다. 수년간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skateboarding에 관심이 다시 한번 치솟았습니다. 어떤 후에요? 자, 스포츠가 이 스케이트보드 종목이 올림픽 경기에 포함이 되고 나서 이런 의미가 되겠죠. Include 하면은 포함을 시키는 건데 그것의 noun form이 inclusion 되겠습니다. 올림픽 경기에 이제 들어가게 된 것 이후로 인기가 생겼습니다.
In the 1990s and early 2000s, skate culture had gained so much popularity that in 2001 there were more people who rode skateboards than people who played basketball. 그랬군요. 90년대, 2000년대 초가 스케이트보드라든지 각종 스케이트 culture가 최고 정점일 때였다는 거죠. 너무나 인기가 많았어요. 그때 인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었냐면 2001년도 당시를 돌이켜 보면 여러분 특히 이제 서구 문화에서 미국, 북미 문화 이런 곳에서는 농구가 인기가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농구, 길거리에서 농구도 많이 하고 이렇게 우리나라도 물론 그렇지만 그런데 농구를 하는 사람들보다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사람이 더 많을 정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구의 인기를 능가할 정도로 그 스케이트보드가 굉장히 호황을 누렸던 시기였다는 거죠. However, 그렇지만 during the late 2000s and most of the 2010s, the number of skateboarding participants in the US began to fall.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최근을 생각해 보면요. 즉 2000년대 후반 그리고 2010년대 대부분의 기간 동안은 어땠습니까? Skateboarding에 참여하는 사람의 숫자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얘기죠. 자, 미국에서 얘긴데요. 자, 어디에 참가하는 사람, 참여하는 사람을 영어로 participant라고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까 첫 문장에서 rise and fall, has risen and fallen in popularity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과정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Over time. 자, lately, 자, 그런데 이제 최근으로 왔습니다. 최근에 the inclusion of skateboarding in the Tokyo 2020 Olympic Games has caused a resurgence of interest in skateboarding all over the world. All over the world인가요? <laughs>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최근에 도쿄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skateboarding이 참 이제 종목이 포함이 됐습니다. 이걸 계기로 해서 이러한 걸 일으켰다라는 거죠. 즉, 전 세계적으로 skateboarding에 대한 관심이 아주 이렇게 확 부흥을 다시 부활하는 것을 일으켰다는 거죠. 자, resurgence 뭡니까? 뭔가 다시 확 솟아오르는 거, 재기하는 거, 부활하는 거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야, skateboarding이 저렇게 재밌고 스릴이 있었구나. 올림픽 경기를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을 테니까 그래서 다시 인기와 관심이 생기게 됐다는 거죠. The International Olympic Committee had hoped to attract a younger audience to the Olympics, and it seems that its plan worked.
자, 왜 skateboarding이 또 이렇게 참여, 어떻게 보면 skateboarding은 kids or teens 이런 사람들이 주로 많이 하는 거라고 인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국제올림픽위원회가 바랬던 바가 있었습니다. 올림픽을 어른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어린 세대의 그런 청중들을 좀 attract, 끌어당기고자 하는 바람이 있었고요. 최근 트렌드를 보니까 이 계획이 효과를 발휘한 것 같다라는 거죠. Young people all over the world who have watched the Olympics became interested in skateboarding. 전 세계의 모든 그 젊은이들이, 올림픽을 지켜봤던 사람들이 skateboarding 경기를 보면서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흥미를 갖고 있다가 아니라 별로 없었다가 흥미가 생기게 되었다라는 뉘앙스로 becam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In the host country of Japan, 자, 이번에 올림픽을 개최한 host country였던 주최국이었던 일본의 경우를 볼까요? Which won a total of five skateboarding medals at the Olympics. 자, 올림픽에서 총 5개의 메달을 땄기 때문에 와, skateboarding으로 아주 메달을 많이 가져갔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잘하는 종목이 인기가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Japan에서도 인기가 올랐겠죠. The sport has drawn new interest, especially from girls. 그래서 이 스케이트보드가 새로운 흥미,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는데 특히 재미있는 거는 소녀들, 여학생들, 여자아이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다고 하네요. Japan won the gold and silver medals in the park skateboarding event and the gold and bronze medals in the street skateboarding event. 자, 어디서 땄는지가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이벤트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각종 스포츠 종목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이콘으로 이제 올림픽을 보통 표시를 하는데, 그래서 무슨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다, 무슨 종목에서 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 스포츠 종목을 영어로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이제 park skateboarding 종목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땄고요. 그 다음에 street skateboarding 종목에서는 금메달과 동메달을 땄다고 하네요. Due to this, skateboard sales at some stores in Japan have almost doubled. 자, 이로 인해서 우리 자기네 고국이 막 이렇게 금메달 따고 하는 걸 얼마나 즐겁게 보고 응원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스케이트보드 판매가 일본에서요. 자, 거의 2배로 늘었다고 하네요. Most of the customers are middle and high school students. 자, 고객들의 대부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었습니다.
The Olympics has also had the same effect in the UK, where young people inspired by 13-year-old Sky Brown's Olympic bronze medal win have also taken up skateboarding. 자, 일본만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이 올림픽 효과는 영국에서도 똑같은 효과를 일으켰다라는 거죠. 어떤 영향을 끼치다라고 할 때 have to have effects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똑같은 영향력을 행사했다. So had the same effect라고 쓴 거죠. 자, 영국에서 젊은이들이 굉장히 또 skateboarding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자, 무엇에 동기부여를 받았다는 거죠? 13살짜리 스카이 브라운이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따는 것으로 사람들이 자극을 받아서 야, 뭐야 뭐야 이러면서 이제 다시 skateboarding에 관심을 갖게 된 거죠. According to Skateboard GB, the sports governing body in the UK. 자, 스포츠 governing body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런 관리 단체, 뭐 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런 관리 기구, 어떤 조직이나 기구를 우리가 body라고도 해요. 우리 몸도 body긴 하지만 이 영국의 이 스포츠 governing body인 Skateboard GB에 따르면 이런 얘기죠. Online searches for skateboarding lessons have risen by 28%. 자, 온라인 skateboarding 그 레슨에 대해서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찾아보는 거 있죠. 아, skateboarding 하면 어디에 배울까요? 우리가 이제 뭐가 궁금하거나 정보를 알고 싶거나 하면은 우리 인터넷에서 검색부터 하잖아요. 이것이 28%가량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새롭게 skateboarding 인기가 치솟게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읽어보았는데요. 오늘의 quiz time 보도록 할까요? 자, 2020년 도쿄올림픽 경기 종목으로 스케이트보드가 포함이 되면서 inclusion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스케이트보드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높아지고 있다. 그냥 우리말로 보면 좀 평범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우리가 좀 배웠던 단어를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올림픽 게임에서 skateboarding이 inclusion 되면서 자, 높아지게 만들었습니다. 뭐였습니까? 근데 갑자기 확 사람들의 관심을 끄게 부흥했던 거를 뭐라고 했죠? Resurgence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caused a resurgence of interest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이 관심을 다시 한번 확 끌어당기는 거를 cause 했습니다. 이런 얘기죠. 어떤 분야에서? Skateboarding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